러닝 크루가 우후죽순 생겨난 요즘 본인들이 러닝을 유행시켰다며 나타난 인스타충들. 오늘은 건강이 아닌 연애와 인스타를 위해 러닝을 하는 패션 러너 인스타충들을 밀착 취재해보았다.
아, 예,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오늘 두 분 옷이 요즘 핫하다는 러닝하러 가시는 거예요?
요즘이 아니라 저희는 러닝을 꾸준히 하던 사람들이에요.
음, 러닝 유행시킨 것도 저희예요. 저희같이 몸매 좋은 사람들이 러닝을 하니까 뭐 일반인, 서민들이 좀 따라하면서 유행이 됐거든요.
예?
원래는 러닝이 고급 스포츠인데 요즘은 서민들도 그냥 하더라고요.
그럼 지금 러닝하러 가시는 거예요?
아, 잠깐 저희 준비 좀 하고요. 아, 운동 가야 되니까.
러닝하러 간다면서 화장을 하는 인스타충들.
워터프루프로 하는 거지? 땀을 또 많이 흘릴 거니까 향수도 좀 뿌려야겠다.
음, 나도 바디 메이크업까지.
귀걸이를 또 뭐 하지? 아, 또 러닝 가니까 골드로, 로즈 골드.
야, 찰떡이다.
어어어.
러닝이랑 로즈골드랑 뭔 상관이야?
원래 운동할 때 이렇게 귀걸이를 껴줘야 무게 중심이 맞거든요. 음.
난 그럼 고데기 한번.
음, 음, 음. 또 러닝하니까 코 쉐딩 좀 할게.
아니, 뭔 상관이냐니까요?
야, 높아졌다. 정상까지 가겠어. 음.
정상까지 가겠단 마인드.
러닝하는데 뭔 정상이에요?
당신은 비정상. 또 운동할 때니까 이게 화장을 좀 간단히 해야 돼. 몇 개 안 꺼냈잖아.
존나 많은데요?
저 근데 운동은 언제 하러 가세요?
아, 지금 나갈 거예요.
한 시간이...
뽕도 다 됐고 나가보자.
그래?
그 러닝 하시는데 뭔 이렇게까지...
여자는 러닝할 때도 예뻐야 돼요.
그리고 이 정도면 진짜 오늘 대충 한 거예요.
음, 야, 완전 내추럴해. 우리 생물 아니야, 이 정도면? 어.
맞아. 오늘도 우리의 맑은 정신과 건강한 몸을 위해.
뛰어보자.
아, 맞다. 우리 알아보고 가야지.
뭘요?
잠깐만, 인스타를 먼저 뒤져보면 될 것 같아.
어, 어, 어.
어. 샵 러닝. 이것만 하면 여자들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
아, 맞아.
어, 아예 이거 붙여야 돼.
러닝하는 남자.
러닝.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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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야, 새끈한 남자들 너무 많다. 한번 만져보고 싶다. 오!
어머, 핫가이.
에휴, 한심한 년들.
잠깐만. 이 남자 지금 세빛 둥둥섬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이 남자는 반포에 있는데?
어, 나 이 남자도 보고 싶은데. 아, 이 사람은 지금 강남.
소개팅 어플 보냐?
야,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러닝하는 남자들이 망원 한강공원에 제일 많은 것 같아.
응,
어, 오늘은 거기로 갈까?
응. 좋지.
오빠들 기다려요.
인스타를 보고 망원 한강공원으로 러닝을 나온 인스타충들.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
좋아.
이제 러닝 시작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지들 셀카를 쳐찍기 시작하는데
아니, 러닝은 언제?
곧이요, 곧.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아, 그래.
음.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게 러닝이 아니라 주접이었어?
모집.
구함.
에휴,
그럼 내가 선두로 뛰어볼게.
어, 좋아.
이제 드디어 뛰나?
어, 잘 뛴다.
아, 힘들어.
그럼 그렇지.
와, 이 시대 런닝맨. 조금만 더 힘든 표정 가자.
근육이 펌핑되는 거 보여?
에휴.
어, 잔근육 미쳤다. 친구야, 잠시만 뛰어봐. 약간 땀 흘리는 느낌으로다가 어.
아, 아,
아, 너무 더워.
어, 좋다.
지랄을 해라.
다음 내가 뛸게.
아, 좋아. 임선양 선수 뛰어주세요.
네.
응?
근데 이걸 러닝 안 하고 사진 찍는 거잖아요.
좀 더 힘들어 보이게.
아,
그렇지. 신음소리 더 내주면서.
아, 둘.
효과 추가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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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흘려.
자, 체크, 체크.
이러려고 워터프루프 화장했네.
오, 진짜 잘 나왔다.
어, 너무 좋아.
음, 그럼 이제 진짜 뛰어볼까? 응.
좋아.
이제 진짜 뛰는 거겠지?
하나, 둘, 셋.
아, 땀나.
존나 괴짜가족 오프닝 같네.
음. 좋다.
스토리에 야동 올리냐?
아, 샵 러닝.
또 우리 오늘 많이 뛰었으니까 기록 인증샷도 해야지.
어,
기록할 게 있나?
이 정도?
나이키런 인증샷도 주작으로 올리는 개 주작 인스타 충년들.
오늘은 좀 약했다.
페이스가 이 정도 됐고, 오케이.
사람들한테 좋은 귀감이 됐으면 좋겠다, 내 러닝.
음, 그런데 우리끼리 뛰니까 확실히 조금 심심하다.
안 뛰었잖아요.
어떻게 슬슬 좀 남자 러닝 크루 좀 찾아볼까? 어. 어, 잠깐만, 이 사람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올라왔어, 사진.
또 또 스토커 짓거리 시작이다.
어, 어, 어딨어, 오빠? 어, 힘나지, 오빠. 여기 있어요.
어, 저기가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오늘 중에 제일 열심히 뛰는데?
분명 이 근처인데, 그치?
어.
아, 잠깐만, 이 다리가?
도망가라고 디엠 보내고 싶다.
아이씨, 벌써 뛰어갔나? 아, 지금 여기에서 찾기는 좀 힘든 것 같고 카톡 러닝 크루 오픈 채팅방에서 좀 찾아볼까?
난 당근에서 찾아볼게.
어, 좋다.
어, 그래, 그래. 이거 많이 뜨는 것 같은데?
사람 천 명 넘어?
어, 맞네.
오.
남자들도 많겠지? 어, 야, 여기 단체 사진 있다.
어.
얼굴 확인 좀 해보자.
어.
아, 이분은 멸치 아저씨야? 야, 이 사람 피디님 닮았어. 어, 절대 같이 못 뛰어. 어, 쪽팔려. 여긴 좀 어때?
젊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음.
내가 그럼 채팅 한번 올려볼게.
어, 저.
한강공원에서 여성 두 명이랑 같이 런닝하실 남성 두 분 구해요. 참고로 둘 다 존예인 편. <laughs>
예?
오, 야, 얘 답장 왔다.
어, 뭐야?
남자 두 명 여기요?
어, 뭐야? 어, 프로필, 프로필. 아, 좀 많이 빠으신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겠는데.
응. 피디님이 답장했어요, 여기? 아, 다리 아파. 여기서 다시 찾아볼까?
두 분 그냥 러닝 하신 건데 왜 이렇게 얼굴을 봐요? 그냥 뛰는 건데.
가슴도 뛰어야 되니까?
아유, 띨빡한 년들.
찾아보자. 아.
진짜 지랄이다.
정말 일단 당근 내가 좀 더 보고 있거든? 여기도 얼굴 별로야. 이런 사람들이 뛴다고 뭐 얼굴이 잘생겨지겠니?
안 돼, 안 돼. <laughs>
피디님도 괜히 뛰지 마세요. 의미 없으니까.
야. 왜?
드디어 존잘 러너들 발견?
남자 발견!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오우 씨.
부담스러울 정도로 잘생긴 얼굴에 놀란 인스타충들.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아, 아, 괜찮아요.
도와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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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드릴게요.
아니 아니 저, 저희 안, 안 다쳤어요.
아, 아, 일어날 수 있어요.
안 다쳤어요. 어, 신경 쓰지 마세요.
러닝 같이 뛰실래요? 저희도 남자 둘이어가지고 좀 지루했는데.
같이 뛰어요.
오우.
아, 아니요. 저희 뛸 만큼 뛰어가지고 괜찮아요.
아, 아 아니요. 같이 뛰어. 야, 뛰자. 어, 뛰어야 되잖아.
왜 그래?
선두로 먼저 뛰시면 저희가 따라 뛸게요.
아, 그럼 저희가 천천히 뛸게요. 숙녀분들을 위해서.
그만 좀 웃어라.
역시 멋있는 녀석이야.
너도.
네가 더.
<laughs> 네가 더.
가시죠.
야, 미쳤어. 같이 왜 뛰자 그러는 거야?
야, 홈꽝 아니야. 뒷모습만 찍어서 남친이랑 올리자.
뭐야, 너 천재야? 아, 아, 네.
뒤 안 돌아보셔도 돼요. <laughs> 아, 앞만 보세요, 제발. 제발 앞만 보세요.
저기요.
예.
저 힘들어서 그런데 손 좀 잡아주시겠어요?
아, 손이요.
아, 네.
자.
아, 감사합니다.
대단하다.
네.
아, 왜요?
아, 손에 땀이 차가지고.
아, 예, 더 잡아드릴 수 있는데.
아, 괜찮아요.
<laughs>
오, 잘 나왔다.
어.
어, 예, 가세요, 가세요. 어.
일로 오세요.
네, 어, 네.
가시죠.
네, 네.
아, 앞장서세요.
네, 아, 다 찍었어? 어.
Run.
오, 처음으로 진짜 러닝을 하는데.
역시 운동 끝나곤 스타벅스지.
맞아.
야, 근데 아까 그 새끼들 존나 못생기지 않았냐?
내 말이 나 아까 고개 들었는데 그 새끼들 얼굴 보고 깜짝 놀랐잖아.
어, 진짜 역겨워가지고 진짜. 어. 야, 그래도 뒷모습 사진은 많이 건졌다.
아, 속 안 좋아.
남친샷.
맞아, 맞아.
음, 야, 멋있. 어, 괜찮.
어, 괜찮지?
어떻게 앞모습 뒷모습 이렇게 다르니?
<laughs> 나 이거 바로 올리려고.
어머머머머, 근육 봐, 미쳤다. 어, 좋아. 야, 이 사람도 장딴지 봐, 미쳤지?
어?
옷 색감도 좋아. 어, 야, 다리 미쳤다, 진짜.
야, 근육이 쩍쩍 갈라져.
다리 이렇게 따로 찍었잖아. 이거 다 올려야지. 아, 씨. 아, 뭐야. 어우, 씨. 깜짝 놀랐네, 진짜. 어?
아, 속 안 좋아졌어.
놀래요. 어, 지웠어, 지웠어.
응.
어, 잘 뛴다, 잘 뛰어. 샵 커플 러닝.
치마. <laughs> 오라라.
오늘도 우러난.